자, 이번 시험에 출제된 21번 문제 한번 풀이해 보겠습니다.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4의 그래프가 x축과 y축에 만나는 점을 각각 a랑 b라고 하고 y는 mx 플러스 n의 x절편은 6, y축과 만나는 점은 c라고 할 때 삼각형 AOB의 넓이가 삼각형 AOC의 넓이의 3배일 때 m 플러스 n의 값은 물어봤습니다. 자, 문제에서 mx 플러스 n의 그래프의 x절편이 6이라 했으니까 요 a라는 점의 좌표가 우리가 6,0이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의 넓이에 대한 정보가 있는데 삼각형 AOB는 이렇게 전체 삼각형이 되겠고, 그리고 삼각형 AOC는 요만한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는데, 자, 두 개 삼각형을 비교를 해보니까 만약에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를 각각 OC랑 OB라고 한다면 선분 OA의 길이가 두 삼각형의 높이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높이가 같으므로 삼각형의 넓이가 3배 차이가 난다 라는 얘기는 밑변의 차이가 3배 차이가 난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4라는 그래프의 y절편, 즉 b라는 점의 좌표가 0,4고 <clears throat> 그럼 여기가 0,4고 밑변의 비율이 3배이기 때문에 1대 3이면 비율로 비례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선분 OC 대 선분 OB에 대한 비율이 1대 3인데 OB의 길이가 4기 때문에 선분 OC 대 4. 그러면 비례식의 성질에 의해서 3 곱하기 OC는 4라는 거 확인이 가능하고 선분 OC의 길이가 3분의 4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C라는 점의 좌표가 0,3분의 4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선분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1차 함수 직선의 방정식은 지금 a라는 점과 c라는 점을 지나가기 때문에 6,0과 0,3분의 4를 지나가는 1차 함수식을 완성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한번 기울기부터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기 때문에 X 6에서 0 뺀 거 분의 0에서 3분의 4를 뺀 기울기를 구할 거고, 분자의 분모가 3이 분수가 있기 때문에 분모 분자에다가 각각 3을 곱해주시면 18분의 마이너스 4, 약분하면 마이너스 9분의 2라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9분의 2가 나왔고 y절편이 3분의 4기 때문에 각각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따라서 m은 마이너스 9분의 2, n의 값은 3분의 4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m과 n을 더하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9분의 2 더하기 3분의 4, 분모를 9로 통분하면 9분의 12 이렇게 돼서 마지막에 계산해주면 9분의 10이라는 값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24번 문제 풀이해 보겠습니다. 좌표평면 위에 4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이 있고, 이 사각형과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2의 그래프가 만나도록 하는 기울기 a 값의 범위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 1차 함수 직선에 대한 분석을 해보면 기울기가 따로 정해져 있지 않은 대신에 y절편이 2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y절편이 2란 얘기는 이 그래프는 0,2를 지나는 직선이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사각형과 만나는 직선은 이런 모양을 하고 있다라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직선들이 굉장히 많을 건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런 직선들을 다 찾기에는 불가능하니까 경계점을 찾아서 그 경계점을 지나는 직선을 찾아주는 겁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경계점이 0,2를 지나면서 점 A를 지나는, 즉 2,6을 지나는 이런 직선과 0,2와 4,3, 즉 C라는 점을 지나는 이런 직선을 찾아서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은 이 사각형과 만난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1차 함수가 점 A를 지날 때, A가 2,6을 지날 때 지나는 거는 우리가 대입하면 된다 했으니까 2,6을 대입하게 되면 6은 2a 플러스 2가 되고 2a는 4, 즉 a는 2라는 거 확인이 가능하고, 점 C 4,3을 지날 때 얘도 마찬가지로 대입을 하게 되면 3은 4a 플러스 2가 되고 4a는 1, 즉 a는 4분의 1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1차 함수 기울기에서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고 또한 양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그 값 자체도 큰 거니까 따라서 a의 값의 범위는 4분의 1보다는 크고 2보다 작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a랑 c라는 점을 지나갈 때도 사각형과 만남으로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에 등호도 추가시켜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상으로 2022년 1학기 석우중 2학년 기말고사에 대한 분석 영상을 마치겠습니다.